네, 안녕하세요. KT 롤스터 전태양입니다. 글쎄요. 뭔가 대놓고 노린 질문 같은데 대부분 좀 머리 큰 테란 프로게이머가 굉장히 좀 잘한다는 인식을 갖고 있었는데 사실 좀 제가 그 계보를 깰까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요즘은 좀 그 계보를 이을 수는 있을 만큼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 그런 좀 계보를 제가 딱 바통을 넘겨줄 선수가 나타날 때까지는 꼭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머리가 좀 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머리가 좀 커야 되고 그거 외에 뭐 게임 내적으로는 좀 컨트롤이나 뭐 손이 좀 빨라야 되는 그런 부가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. 워낙 좀 테란이 손이 좀 많이 가는 편이라서 좀 손이 빨라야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좀 분위기가 그래도 많이 저희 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데 좀 이 기세를 좀 이끌고 프로리그나 개인리그에서 좀 더 꾸준히 좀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꼭 테란 중에서 좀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